안녕하세요. 어, 김필수입니다. 오늘은 하이브리드 자동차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여기 뒤에 있는 모델을 보시겠지만은 하이브리드 자동차입니다. 더욱이 아마 모델을 보시겠지만은 최근에 신형으로 나오는 그랜저인 것도 아시죠? 그랜저 하이브리드. 어떻게 보면은 이 그랜저라는 어떤 이 브랜드 이미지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현대차의 대표적인 이 모델명이라고 볼 수가 있죠. 어, 가장 많이 판매된 차 중에 하나고요. 또 하이브리드 하게 되면은 현실적으로 소비자가 친환경 차를 구입할 때 가장 최적의 모델이기도 합니다. 이 두 가지가 합쳐진 게 바로 그랜저 하이브리드죠. 아마 이전에 이전 모델의 이, 이 그랜저를 보시더라도 이 그랜저 하이브리드가 판매가 지속이 되면서 사실 신형 모델이 나오기 전까지 하이브리드는 최고의 인기를 끌었습니다. 하이브리드 하게 되면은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에 도요타에서 세계 최초의 하이브리드 모델인 프리우스가 출시가 돼서 지금 현재 이십사 년, 오 년 정도 돼가고 있죠. 그만큼, 어, 도요타를 비롯한 일본사가 하이브리드에 대한 기술 노하우를 가장 많이 갖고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하게 되면은 뜻이 무슨 뜻입니까? 기존의 엔진 시스템과 배터리를 이용해서 모터를 돌려주는, 어떻게 보면은 엔진과 모터를 두 가지를 병합을 해서 가장 효율적으로 운용해주는 친환경 자동차의 대표적인 대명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친환경차 삼총사 하게 되면은 하이브리드차, 전기차, 수소 연료전지차 이 세 가지를, 어, 친환경 삼총사라고 보통 얘기를 해주고 있죠. 그러나 이 전기차는 아직 얼리 어댑터적인 성격이 강하고요. 수소차, 국내에서 넥쏘가 나오고 있지만은 그 다음 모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직 고민이 상당히 많은 모델이죠. 따라서 현실적으로 소비자가 구입하기에 가장 좋은 모델이 바로 하이브리드 자동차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역시 일본 회사가 이 원천 특허를 많이 갖고 있었죠, 세계적으로. 그래서 가장 앞서 있는 모델이었는데, 어, 십여 년 전에 대한민국 이 현대차 그룹에서 일본의 원천 기술을 탈피를 해서 별도의 원천 기술을 확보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따라서 국내에서 나오는 현대 기아차에서 나오는 하이브리드 자동차에 대한 기술이 절대로 일본사에 비해서 뒤지질 않습니다. 상황에 따라서는 연비가 더 고연비가 될 정도로 상당히 해외에서도 인기를 끌고 있죠. 따라서 특히 이제 일반 소비자가 하이브리드 자동차를 구입하면은 현실적으로 가장 친환경이면서도 또 중고차를 처리를 할 때도 가격도 높게 받을 수가 있고, 또 이십사, 오 년 동안에 입증된 모델이기 때문에 고장 빈도나 안전성 측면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소비자가 저 개인적으로 물어보게 되면은 제가 전기차 협회장인데도 불구하고 하이브리드 차를 사세요 이렇게 얘기할 정도가 되죠. 자, 이 모델을 보시게 되면 지금 엔진 보닛을 좀 열어놨죠. 이게 바로 하이브리드 자동차의 모델 엔진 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반 자동차에 비해서 좀 틀린 부분이 있어요. 일반 내연기관차는 가운데 엔진이 보통 차지를 하고 있고 주변에 관련 장치들이 포진을 하고 있는데, 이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반씩 나눠져 있습니다. 왼쪽에 하이브리드 소형 엔진이 들어가 있고 또 오른쪽에 모터부터 다른 각종 시스템이 같이 붙어 있어요. 역시 이제 들어가 있는 것은 뭐 냉각수라든지 모터 냉각, 또 일반 엔진 냉각, 또 워셔액이라든지 다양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아마 이 위쪽에 엔진 보닛을 클로즈업 하게 되면은 이 모양이 좀 틀린 걸 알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특징적인 것 중에 하나가 나눠져 있는 부분들, 또 다른 부품들이 눈에 띄는 거 하나고요. 주황색 선이 들어가 있어요. 이 주황색 선이 뭐냐면은 고압선을 뜻합니다. 일반 전기자동차 같은 경우에도 고압선은 이 주황색 선으로 표시를 하게 됐는데, 이거를 관리를 할 때, 정비를 할 때 이 선은 굉장히 주의를 요구합니다. 그래서 일반 정비업소에서 하이브리드 자동차를 체계적으로 교육받지 못한 상태에서 이 차를 만질 수가 없어요. 전기차는 물론이겠죠. 따라서 구조적으로 좀 복잡하지만은 안정한 시스템, 또 고연비, 또 고장 빈도도 어느 정도 내구성이 보장이 되는 그런 차종이라고 분명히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 기회가 생기시게 되면은 안에 엔진 보닛과 일반 내연기관차의 차이점 좀 어, 보시게 되면은 어, 특이한 부품들을 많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이 모델이 지금 바로 하이브리드 자동차의 모델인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최근에 친환경차 중에서 가장 가성비가 좋은 하이브리드와 더불어서 또 현대차 그룹의 대중 브랜드, 제네시스 브랜드 말고요, 일반 대중 브랜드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모델을 찾으라 그러면은 바로 이 그랜저겠죠. 이 신형 그랜저만 하더라도 몇 개월 기다릴 정도로 상당히 지금 인기를 많이 끌고 있죠. 사전 예약 대수도 워낙 높았었고요. 지금도 상당히 많이 기다려야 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모델이 바로 그랜저 하이브리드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술 완성도가 굉장히 높은 현대차의 하이브리드 기술과 또 그랜저라는 대중 브랜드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모델, 그리고 이 준대형 차기 때문에 아마 실내라든지 각종 시스템에 대한 것들은 많이 아마 이 들으시고 보셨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랜저 하이브리드가 차지하는 이 용어 자체 두 개가 병합된 이 뜻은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아마 몇 개월 전에 여러분들 기아 자동차의 소렌토 하이브리드 논란이 있었던 거 아마 아실 겁니다. 어, 소렌토라는 기아차의 명품 브랜드와 또 하이브리드라는 두 개가 병합이 된 이런 모델이어서 매니아들을 비롯해서 상당히 이 반응이 뜨거웠다고 볼 수가 있었는데, 환경부의 어떤 이 친환경차 이 보조금에 대한 부분들이 잘 되질 못해가지고 어긋나서 최근에 다시 진행을 하고 있다는 거 아마 아실 겁니다. 어, 마찬가지로 현대차의 대표적인 이름인 그랜저와 하이브리드가 병합된 이 그랜저 하이브리드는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어, 따라서 이 차종에 대한 부분들은 어, 하이브리드 차에 대한 장점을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모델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아마 국내의 하이브리드 자동차를 구입을 할 때, 어, 준 대형이면서도 하이브리드 특성을 갖고 있는 모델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최신형 모델이기 때문에 더더욱 인기를 끌지 않을까, 실제로 인기를 끌고 있고요. 그리고 고연비와 더불어서 입증된 모델이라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현실적으로, 어, 택일할 수 있는, 또 특히 이제 디젤차 같은 경우에는 정부에서 뭐 디젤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에는 좀 남아있지만은 세단 같은 경우에는 생산도 안 할 정도로, 어, 상당히 좀, 어, 죽이기 작전을 펴, 펴고 있죠. 그래서 뭐 도심지 진입 못하게 하는 오 등급 차량이라든지 또 앞으로 환경 개선 부담금 같은 이런 부담을 주면서 점차 일반 소비자의 거리에서 좀 멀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일 차적으로 당분간 인기를 끌 수 있는 모델이 하이브리드라는 측면에 있어서 상당히 의미 있는 모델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다시 한번 그랜저 하이브리드에 대한 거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 아마 이 모델에 대한 만족도는 다른 어떠한 차종보다도 상당히 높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